여기는 같은 네 번째 모란 포인트 중에서 두 번째 자리에서 촬영한 것입니다. 숨이 찹니다. 팔띠 힘을 줘서.
왜 모란 포인트인지.
왜 모란 포인트인데?
토마스 모란이라는 화가가 여기서
토마스 모란이라는 화가가 여기에서, 이 사람입니다. 여기에서 이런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모란 포인트라고 합니다. 한 방에 한번 보겠습니다. 잘 봤죠? 예, 넘어갑니다. 자, 돌아갑니다. 멀리 수평선 저 밑 계곡이 보입니까? 깊습니다, 저기에. 아! 죄송합니다. 선글라스 안 꼈습니다. 촬영 끝.